세상의 모든 시름이 푸른 물줄기에 씻어지는 듯합니다. 여름의 풍류가 가득한 함양 화림계곡을 만나보겠습니다. 고요하고 아름다운 산세. 이곳은 경남 함양의 덕유산입니다. 산을 떠받치듯 물줄기가 굽어 흐르는데요. 오늘의 주인공 화림계곡입니다. 남덕유산에서 시작된 물길은 남강의 상류인 금천까지 이어지죠. 물소리가 시원한데요. 크고 작은 여울이 많은 계곡은 여름 쉼터로 안성맞춤입니다. 계곡 옆으로 우거진 숲이 운치가 있습니다. 사실 화림계곡은 옛부터 백두대간의 남쪽 명승지로 이름이 높았습니다. 이유는 바로 계곡이 품은 수많은 정자 때문입니다. 화림은 풍경이 아름다워 선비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죠. 화림계곡의 백미는 거연정입니다.
정자 앞엔 무지개 다리가 있는데요. 그야말로 한 폭의 그림입니다. 선비는 이곳에서 자연과 하나 되기를 꿈꿨습니다.
거연이라는 뜻은 본래 주자의 시 중에서 거연화 천석이라 하는 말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딴 것으로 물과 돌이 자연에 어울리고 편안하게 사는 사람이 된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치의 환멸을 느낀 선비는 자연과 어울려 살기를 원했는데요. 거연정엔 그들의 꿈이 담겨 있습니다. 흐르는 물길은 우리를 또 다른 풍류의 자리로 이끕니다. 바로 동호정인데요. 노송과 어우러진 정자가 그윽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동호 장만리 선생은 임진왜란 때 선조를 업고 의주까지 갔는데요. 전쟁이 끝난 후엔 고향에 돌아와 시와 풍류를 즐겼습니다. 우뚝 선 정자가 기품이 넘칩니다. 농월정은 화림 계곡에서 가장 화려한 건물입니다.
농월정은 그 월련에 비친 달을 희롱한다는 정자의 뜻으로 선비들의 풍류와 멋을 함축하고 있으며 2층 누각에 바람막이 작은 방을 가운데 두고 삼면은 난간을 둘린 아주 그런 규모입니다.
노송을 베개 삼고 계곡을 이불 삼은 아름다운 정자.
이곳에 오르면 그 누구라도 시인이 될 것 같습니다. 자연을 사랑했던 선비의 마음이 지금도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농월정 앞으로 펼쳐진 넓은 바위가 장관입니다. 정자를 호위하는 듯한 월연암엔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바위에 새겨진 지족당 선생의 흔적. 글씨를 보고 있으면 이곳에서 풍류를 읊었을 선비의 모습이 눈에 아른거립니다. 자연과 더불어 살고자 했던 꿈. 화림 계곡에서 여름의 낭만과 선비의 풍류에 빠져보는 건 어떨까요?